안녕하십니까. 사이다중고차 이원욱 딜러입니다. 배경이 바뀌었죠? 예, 저희 집입니다. <laughs> 누추한 저희 집에서도 이제 촬영이 가능하게 됐어요. 거금을 들여서 이 사무실에 피씨를 사고 사무실에 있던 피씨를 여기로 옮겨서 이제 여기서도 촬영을 할 수 있게끔 해놨습니다. 아, 사이트가 좀 달라졌죠. 어, 이건 전국 매물 보는 건데 그 중에 인천 서구 저희 단지를 선택을 했고요. 왜 그러냐? 저희 집에서는 메가엠 시스템이 잘 안 되네요. <laughs> 너무 끊겨서 요걸로 저희 매장에 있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올뉴모닝, 어, 보여드리도록 했어요. 자, 모닝은 얼마부터 있냐? 자, 지금 스마트 등급만 해놓은 건데 전체 등급을 봤을 때는, 어, 이백십구만 원이 가장 싸고요. 아, 차 딥다 맞네. 육백십만 원, 바이퓨얼이 가장 비싸네요. 아, 오늘은 스마트 등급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스마트 등급 가장 저렴한 이백십구만 원. 사진 좀 키워드릴게요. 자, 내용을 보면 십삼 년형에 어, 십일만 킬로, 은색. 자, 성능 점검표를 봤을 때 렌트 이력은 있고, 어휴, 많이 좀 먹었네요. 하우스, 한쪽 하우스까지 밀렸어요. 운전석 하우스까지 밀렸고 옆엔 싹 다 먹었고요. 미세 누유는 없네요. 이렇게 사고 차량들이 누유가 없어요. 수리를 잘 해놔서 그 당시에. 차 갖고 온 지는 오 일 됐네요. 차 갖고 온 지 오 일 됐고, 사진 한번 보죠. 어, 제일 먼저 깡통휠이 보이네요. 외형은 깨끗한 것 같아요. 외형 깨끗하고 엔진룸도 나쁘지 않네요. 레자 시트 씌워놨나? 뭐 옵션은 전혀 없는 것 같아요. 스마트는 가장 낮은 옵션입니다. 십일만 킬로 맞고요. 핸들 상태 깨끗하고, 어, 이런 데가 조금 까진 것 같네요. 이, 아, 이 짜증나게 이거 잠시만요. 오케이, 요런 데가 좀 까져 있어요. 아, 이거 이 카매니저라고 저희가 쓰는 전산인데 그냥 갖다 놨는데도 사진이 옮겨져서 이렇게 확 가버리네. 짜증나게. 레자 시트예요. 레자. 레자 시트고, 아, 없어요. 뭐 아무것도 설명드릴 게 없어요. 여기만 좀 까져 보여요. 여기만 좀 까져 보이고, 아, 없어요. 없어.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아주 제일 저렴한 모닝을 찾으신다고 하시면 요거를 추천드립니다. 그게 아니시라고 하시면 다음 거 봐야겠죠. 그 다음은 이백사십. 요거 수동이네요. 수동. 아, 수동. 수동 찾으시는 분들이 또 간혹 계세요. 수동. 십이 년 십이만. 음, 수동이네요. 십이 년 수동. 요것도 스마트 등급이어서 옵션은 없을 거예요. 어, 이건 이력도 없고 사고도 없고, 아, 미세 누유는 조금 있네요. 어, 미세 누수도 조금 있고 크게 의미는 없고요. 한 달 됐네요. 차 갖고 온 지는 한 달.
어, 휠이 깡통 휠은 아니에요. 싸제 휠인가? 어, 싸제 휠인 것 같기도 하고, 어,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 <laughs> 아, 잘 안 보여요. 작아갖고. 다음. 음, 실내 상태는, 어, 아까 그것보다 더 깨끗한 것 같네요. 모직 시트죠. 어, 요거는 시-, 뭐야, 편하라고 해놨는데 좀 좋아 보이진 않네요. 버리는 걸 추천드립니다. 음, 수동이네요. 확실한 수동. 이것도 옵션은 전혀 없어요. 어, 싸제 휠이 맞네요. 싸제 휠이 맞고 아주 저렴하네요. 다음, 이게 무사고가 나왔네요. 완전 무사고, 빨간색. 완전 무사고 차량이어서 빨간색입니다. 그냥 대한민국의 모든 차는 빨간색이 가장 쌉니다. 페라리 이런 거 빼고요. 십삼 년에 십만. 성능 점검을 한번 보도, 보도록 하죠. 성능 점검 기록부. 이력 없고요. 정말 사고 없고요. 예, 누유조차 없네요. 사진 한번 볼까요? 깨끗하고요. 휠도 이쁘네요. 아주 깨끗합니다. 엔진룸도 깔끔하고 모직 시트네요. 이것도 옵션은 없습니다. 어, 계속 똑같은 옵션을 보기 때문에 뭐 특출난 옵션이 보이, 어, 블랙박스가 있네요. 블랙박스. 어, 괜찮아 보여요. 이 채널이네요. 블랙박스가 이 채널이에요. 음, 괜찮습니다. 색깔 타시는 분들은, 예, 그냥 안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색깔 보시는 분들은 또 그냥 크게 해서 봐야 되겠다. 자, 여기까지 봤죠? 어, 요게 더 나아 보이는데 사고가 있나? 오, 아, 뒤쪽 사고네요. 아, 뒤쪽 사고는 괜찮을 것 같은데. 삼백삼십만 원. 오, 연식이 좋아요. 십오 년 각자에 사만 킬로 탄 차량이고요. 어, 뒤쪽 사고가 조금 아쉽긴 한데, 어, 누유는 역시 없어요. 수리를 했기 때문에. 어, 앞 뒤쪽 사고인데도 누유가 없다는 건 관리가 잘 됐다는 거예요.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어, 차 갖고 온 지도 얼마 안 됐네요. 한 십오 일? 음, 휠은 알루미늄이 아닌가? 알-, 알루미늄 휠이네요. 아, 아니네요. 깡통 휠이네요. 깡통 휠. 어, 외형은 뭐 그냥, 그냥 그렇고, 엔진룸 세척은 잘 해놨고, 모직 시트에 뭐 실내 상태는 뭐 깨끗한 것 같고, 예, 깡통 휠 맞네요. 옵션은, 어, 블랙박스, 아주 안 좋아 보이는 블랙박스가 하나 있네요. 후방 감지 센서까지는 있네요. 옵션은 다 동일하고, 음, 얘를 한번 볼까요? 그러면 얘를 한번 볼까? 얘는 카톡을 좀 끌게요. 자꾸 카톡이 오네. 어, 내비가 있네요. 거치형이지만 내비가 있어요. 아, 성능 점검이 오래됐다고 하네요. 렌트 이력 있고, 아, 사고는 없어요. 누유 두 개, 오일팬이랑 가스켓 뭐 나쁘진 않은 것 같고요. 주행거리 칠만 사천. 주행거리 괜찮고요. 상세 사진 다시 한번 보죠. 뭐, 어, 휠도 깡통 휠은 아니에요. 알루미늄 휠 들어가 있고, 어, 이 거치형 내비가 참 마음에 드네요. 핸들 깨끗하고 주행거리 맞고 모직 시트고, 어, 후방 카메라는, 오, 후방 카메라도 연결이 돼 있어요. 이거는 아주 아주 괜찮아요. 가격이 이백구십만 원이면 어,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하이패스도 있네요. 됐다. 아, 왜 안 팔렸지? 이렇게 싼데? 어, 아주 괜찮아요. 지금 봤던 것 중에 제일 좋아요. 역시 빨간색은 싸죠. 차라리 근데 요거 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요거 두 대인데, 뭐 요거, 차라리 요거 두 대가 낫죠. 십사, 십오 똑같네요. 어, 얘는 용도 이력이 없다 그러고. 근데 용도 이력이 있나? 아, 얘는 렌트 이력이 있네요. 사고는 없고, 누유도 없고. 칠만 킬로, 십오 년 각자 모델. 어, 깡통 휠이군요. 깡통 휠. 옵션은 없어요. 옵션은 따로 없어 보이고, 그냥 실내는 깨끗해요. 모직 시트에 실내 깨끗해. 어, 블랙박스, 블랙박스 이 채널로 있네요. 음, 블랙박스 이 채널. 얘는 용도 이력이 없는데 가격이 같죠. 보자. 십오 년에 칠만 똑같은 내용이고, 정말 용도 이력이 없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삼백칠십만 원 같아요, 금액이. 음, 용도 이력이 없어요. 어, 사고도 없고. 어, 요거는 그 대신 미세 누유가 하나 있네요. 뭐 크게 의미는 없고요. 예, 미세 누유 하나밖에는 없습니다. 어, 차 갖고 온 지는 한 달이 채 안 됐네요. 요것도 똑같이 깡통휠이고. 음, 모직 시트에, 아, 블랙박스가 좋아 보이진 않네요. 저라면 렌트 이력이 있어도 얘를 살 것 같아요. 음, 블랙박스가 있기 때문에. 아, 요거는 뭐 볼, 볼 필요 없을 것 같고. 아, 사만 킬로 여기까지만 볼게요. 자, 얘는 어떻게 돼 있냐. 성능 점검을 봤을 때, 음, 이력은 없고요. 사고도 없고요. 누유도 없어요. 아주 깨끗해요. 차는 오 일 됐네요. 차 갖고 온지. 깡통 휠은 맞고요. 실내는, 실내, 실내는 아주 깨끗해 보여요. 광택도 잘 낸 것 같고.
이야, 아, 비싼 차는 값어치를 합니다. 이유가 있어요. 딱 눈에 확 들어오네요. 오만 킬로. 내비, 매립으로 딱 달아놨고요. 근데 이건 뭐지? 매립인데 왜 저런 게 있지? 아, 핸드폰 거치대네. 핸드폰 거치대. 이건 핸드폰 거치대예요. 핸드폰 거치대. 어, 이건 그래도 레자로 가죽 시트를